아, 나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었네. 내가 아케인 얘기하고 있었네. 어, 너 걸렸다. 아케인 이번에 케이틀린 스킨 나왔는데 진짜 예뻐요. 빨리 자빠지면 너는 응징? 아예 그거 있었구나. 그래서 깼구나. 어? 뭐야? 어떻게 떨어졌어? 심지어 뚝배기 띄우지도 않았어. 얘 응징에다가 펜티멘토네. 야, 이거 발전기가 있는데 같이 돌려주지. 쟤 또 토템 깨러 간다. 아, 저 내면의 힘 때문에. 야, 얘 자빠지기 전에 이거 돌려야 돼. 아, 또 와, 나한테. 왜? 아, 와, 이게 맞네. 와, 씨. 어이없네. 아, 여기도 불토가 있구나. 내 거 발전기 마무리해줄 사람.
니아가 잡았네요. 못 잡았네요. 아, 저 못 돌리고 저 쓰겠는데 저러면. 근데 가차없이 돌려버리는데 그냥. 첫 번째는 어떻게 떨어졌지? 원혼이 있어? 아직도 이쪽이 데자뷰야? 아, 뭐야. 이걸 헛방 쳤대요. 헛방 쳤대요. 헛방 쳐서 못 때렸대요. 아씨. 한 방이었구나. 맞네. 근데 얘 왜 이렇게 뚝배기를 안 씌워? 자기가 직소라는 사실을 자꾸 까먹는 거 아님? 이 정도면? 발전기 몇 개 안 남았는데.
와, 근데 니아한테는 진짜 개꿀이겠다. 토템을 나는 내면의 힘 때문에 어차피 필요해. 근데 펜티멘트로 계속 토템을 살려줘. 똑같은 위치에 있는 그거를. 그럼 토템 찾을 필요도 없고 계속 뽀개면 되는 거야. 계속 뽑아가지고 계속 그냥 치료하면 되는 거야. 빨리 풀러와. 뭐해. 여기 풀어. 정신 차려. 또 쫓네, 여기서. 저게 맞냐? 엄청 괴롭히네. 쟤 구구 하는 거 보니까 쟤 불굴 있나 본데? 깼는데 저거? 저거 뭐 성공 못하면은 깼는데? 어, 풀었다. 헉, 저기서 풀었다. 대박 사건. <laughs> 직소를 그러니까 안 쓰는 이유가 이거야. 엄청 견제를 해가지고 저렇게 말려놨는데도 애가 풀어버리잖아? 그 순간 그냥 다 도루묵이 되는 거야. 그냥. 생각해보면 너 내면의 힘 있잖아.
어떡하냐. 걔가 완전 고통받다 가네. 니아는 풀었네요. 뚝배기 하나 남았거든요? 아마도? 내가 안 썼으니까. 한 번씩 쓰고. 내가 쓰기 전에 돌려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이제 하나 무쓸모가 되는 건데. 얘가 돌리냐? 어, 돌렸다. 니가 돌렸다. 얘 돌리고 썼다. 이러면 그냥 나가면 돼, 얘는. 진짜 아슬아슬했다, 쟤는. 안 풀어도 돼, 바보야. 안 쓰고 나가.
안 풀어도 된다고. 그냥 나가라고. <laughs> 왜 그러냐고 쟤. 타이머 안 돌아가잖아. 그럼 그냥 나가도 된다고. 뭐 하고 있어 혼자. 죽겠다 이거. 어? 개구. 오! 대박 사건.